안녕하세요. 금오산 금리단길에 위치한 영웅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매물은 구미 금오산 대로변에 위치한 신축상가 건물입니다. 금오산 가는 길의 코너에 위치해 있으며 각층 약 오십팔 평으로 통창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. 구미하면 금오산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데요. 백 평대 상가도 지난번 계약이 잘 이루어졌습니다. 음식점 맛집 그리고 스타벅스 등 커피숍 많은 거리입니다. 바로 좌측편으로 보이는 신축 엘리베이터 있는 건물입니다. 영상으로 내부 보겠습니다. 일 층부터 삼 층 모두 임대가 가능하며 레스토랑, 음식점, 커피숍 추천합니다. 영웅부동산으로 전화주시면 임대 조건 잘 맞춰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